오늘은 새로운 당 창당 준비 중인 금태섭 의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예, 사람 만나고 당, 새로운 당의 내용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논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금태섭 의원님에 대한 프로필을 간단히 소개해보겠습니다.
프로필 진행시켜.
금태섭, 천구백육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생, 봉화 금씨, 성에 금, 골드가 들어가시는데요. 금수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공직자 재산신고 기준 신고액 팔십억 혹은 그 이상이라는데 맞나요?
그것만큼은 안 되는데요. 어, 제가 정치인 중에 정, 그 재산이 많았던 것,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마팔 진행시켜. 원래 돈 많으면 형이라고 했어. 태섭이 형!
다음, 다음은 연혁 살펴보겠는데요. 안철수 캠프 상황실장으로 정치계 입문, 안철수 의원과의 인연으로 더불어민주당 의원으로 지내다가 탈당. 안철수 의원을 비난하며 서울시장 선거에서 맞붙기도 하셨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국민의힘 선거를 돕기도 하셨는데요.
말 기자, 아마 애창곡은 이걸 수도 있어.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 완전히 철새됐어.
맞나요?
왔다 갔다 생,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항상 옳은 길을 찾아서 정치를 계속했고요.
그게 왔다 갔다 아닌가요?
현재는 새로운 정당준비위원회로서 구월 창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새로 만드는 새로운 정당 이름이 새로운 당. 그런데 새로운 당 너무 막 지으신 것 같아요.
입당해 주세요.
네?
입당해 주시면은 그 이름을 만든 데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입당하면 금태섭 김아영 당 또는 제가 조금 욕심이 나서 제가 앞으로 가고 싶은데 김아영 금태섭 당도 해주시나요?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인물 중심의 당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 이름은 안 쓰지만 뭐 김아영 님이 오시면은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예.
그럼 김아영, 제가 가면 김아영 당으로 해주시는 겁니까?
꼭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저도 그만하고 싶었습니다, 국장님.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던 갔던데. 저희가 엠지에게 먹힐 만한 정당 이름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목표가 삼십 석이라고 하셨는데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중 하나로 정당 이름을 바꾼다면 바꾸면 무조건 삼십 석 보장이라 치고 한번 골라주세요. 일 번 금태섭당, 이 번 금수저당, 삼 번 안철수 별로당, 사 번 보수도 진보도 아닌 철새당.
제가 지금은 그, 그
누나, 내일 봬요. 아니 예님의 아니 누나의 아니 예님이요.
얼른 소식 전해주시죠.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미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Yes.